안녕하세요. 김지성입니다. 어, 지금은 시간이 보이시나요? 아이고, 아이고, 뭐지? 네. 다섯 시 십칠 분인데요. 이거는 미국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미국에서 이제 AAPM 학회 저희가 부스를, 온코소프트에서 부스를 하는데요. 그 삼 일 동안의 전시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밤에 잠을 못 잤어요. 설쳤어요. 걱정도 되고. 사실 작년에 아스트로 부스 할 때도 이제 그랬거든요. 첫날 하는데 잠이 잘 안 오는 거예요. 뭐 시차 적응도 그렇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 침대에서 뒤척이다가, 네, 그냥 이럴 바에 뭐 하나 남기자 그래가지고 지금은 제 아이폰 카메라 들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네, 뭐 좀 초췌하지만 그래도 기록이 더 중요하니까. 이렇게 이제 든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생각을 밤에 했는데, 첫 번째는 뭐 회사에 대한 생각이죠. 회사를 하다 보니 제가 최근에 많이 이야기하는 건데, 정말 멘탈, 멘탈 코치가 좀 필요한 정도의 어떤 이게 롤러코스터가 있습니다. 어떤 날은 정말 회사가 잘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정말 넘버원, 어, 회사가 될 것 같은 그런 이제 끝도 없는 이제 자존감으로 올라갈 때가 있고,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하, 진짜 어떡하지? 이게 반복이 돼요. 네, 그래서 <laughs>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창업한 사람들, 창업한 이제 분들 대단하다. 성공하신 분 대단하다. 최근에 상장하신 분도 계시고, 물론 상장이 뭐 끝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분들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한 번 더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아, 앞으로도 더 배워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고, 제가 종종 이제 창업하신 분들 찾아가서 뭐 듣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간을 좀 더 가지면 좋겠다. 이제 그런 거를 제가 유튜브로 남기면 되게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게 또 생각보다 또 어려워요. 예. 어쨌든, 어, 그분들 대단하다라는 생각, 어, 하고 있고, 창업은 참 어렵구나. 저희 온코소프트도 이제 이천십구 년에 창업하고 나서 이제 어느덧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뭐 밤에 생각한 거 많지만 어, 그 중에 아, 내가 어, 얻었던 것은 무엇인가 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얻은 건 무엇인가? 육 년 동안 잃은 게 사실 많을 수도 있어요. 잃은 거는 다음에 한번 더 할게요. 잃은 거는 조금 차분한 분위기에서. 얻은 거는 첫 번째는 경험입니다. 예, 이 경험은 원래 제가 회사를 하게 된 목표이기도 했는데 어, 의학물리 medical physics 방사선 종양학과에서 회사, 국내에서 회사를 만들어서 어, 국내 병원에 한 이십 개 정도의 저희가 매출을 냈었는데, 내고 있, 있고 앞으로도 더 낼 건데, 그런 경험이 되게 소중하다라는 것들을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자신 있게. 어쨌든 부족하지만, 네, 어, 이걸 구매해 주시는 고객분들이 있다라는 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이 경험들이 큰 자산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올해 이제 인허가를 미국, 일본 이제 받았는데 그런 경험들, 그리고 미국 시장과 일본 시장에 지금 진출을 하고 있는 그 경험들이 정말 큰 자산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물론 그 과정에서 돈도 많이 쓰고 어려움도 있, 있죠. 예, 그러나 경험들이 더 크리라고 믿고, 예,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 얻었구나 라는 생각이 있고, 어, 두 번째는, 두 번째가 사실 굉장히 큰 범위인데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은 몇 가지 이제 카테고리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고객입니다. 저희가 회사를 하지 않았더라면 제가 만날 수 없었던 고객분들, 뭐 다 열거할 수 없지만 방사선 종양학과 분도 계시고 외과 분들도 계시고 동물병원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어, 저희의 자산이라는 생각. 좋은 소리 안 좋은 소리 많이 해주시는데 그것들이 큰 자산이라는 생각이고, 두 번째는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만난 사람들, 어, 이 부분도 이분들도 다 열, 열거할 수는 없지만 같은 분야에서 종사하시는 다른 기업의 여러 사람들, 제가 회사 대표를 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만났습니까? 어떻게 만날 수 있고 그분들을 어떻게 또 배울 수 있겠어요, 그분들에게. 그래서 그것들이 저에게 정말 큰 자산이 되었고 저희 회사에도, 어, 보이지 않는 큰 자산이 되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최근에 만난 뭐, 뭐 알피티 관련한 회사들, 뭐 에스케이바이오팜, 그 다음에 뭐, 뭐죠?
뭐 퓨처캠 뭐 이런 회사들도, 노바티스 이런 회사들도 제가 어, 못, 못 만났을 것 같은데 이 회사를 통해서 만날 수 있고, 아직 미래를 알 수 없지만 어떤 협력의 그런 것들도 논의하는 거를 돌이켜 봤을 때, 아, 굉장히 큰 자산이다. 이것들을 잘 어, 관리하고 더 좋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회사의 어, 임직원들입니다. 제가 어저께 부스를 제가 직접 설치하지는 않았지만, 예, 설치하는 것들을 보러 갔는데 열심히 일해주고 준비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어, 고마웠고, 또 사실 이분들이 숫자가 저희 회사에 많이 늘었는데 국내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그러니까 사실 의학물리 방사선 종양학과를 전혀 모르던 분들인데 저희 회사 덕분에 와서 이 분야에 대한 비전도 보게 됐고, 또 더 나아가서는 굉장히 애사심으로 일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 감사드리고 어떻게 고마움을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 이런 부스를 하게 되면은 정말 보이던 보이지 않던 많은 손길들이 필요한데, 아, 이 임직원분들이 되게 고마운 분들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어, 이 부스 시작하기 전에, 전시 시작하기 전에 꼭 이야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저께 들었는데 미국에서 저희가 어, 학생 중에 저희가 파트타임으로 어, 이, 인턴처럼 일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 중에 이쪽 분야를 모르던, 원래 전공이 data science, computer science 하던 친구들이 자기의 전공으로 medical physics를 선택하려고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또 다른 보람을 느끼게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medical physics, 방사선 종양학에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분야에 이렇게 또 어, 좋은 인재들, 이미 저희 회사도 좋은 인재들이 많지만 이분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애를 써주고 계시는구나. 나중에 이분들이 정말로 저희 분야에 큰 어, 인재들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약간은 어, 지쳐가던 저에게 어, 이거 전시 어떻게 하나, 미국 시장 어떻게 뚫어야 되나 라는 거를 고민하던 저에게 큰 힘을 주는 그런 이벤트였습니다. 그래서 그 큰 힘을 어 그냥 받아들이기로 하고, 에, 그분들의 응원, 나 저를 응원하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에, 그 응원을 힘입어서 힘을 다시 내서 에, 달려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네. 오늘 하루 좀 길겠어요. 네, 지금이 아직 그런 다섯 시 이십육 분인데 음, 전시는 아홉 시 반부터 시작하고 제가 무슨 세션이 있어가지고 열 시 반까지 가야 되고 뭐 그런데 오늘 하루가 길겠지만 그래도 밤에 했던 생각들의 일부분을 좀 기록해두고 유튜브로 올리자라는 생각을 했고, 또 회사 사람들이 저보고 자꾸 유튜브를 찍으래요. 회사를 위해서. 그래서 위험한 발언은 좀 삼가하면서 <laughs> 네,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뭐 누구는 그 뭐죠? 상장한 의료AI 회사들에 대한 소개 같은 것도 해주면 좋겠다 그러는데, 뭐 그것들도 제가 분석할 때가 필요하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사업하면서 좀 좋았던 거, 다음에는 아마 힘들었던 거 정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는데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뵙겠습니다. 안녕.